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장민호는 구필수는 없다 드라마에서 정동원에게 연기 조언을 했다. 이 드라마에서 장민호도 조연으로 나오나요? 정동원을 친가족처럼 아끼는 장민호입니다. 가수 정동원이 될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에 전격 캐스팅되어 첫 연기에 도전합니다. 정동원이 출연 확정을 지은 구필수는 없다는 인생 2막을 꿈꾸고 있는 불꽃남자 40대 가장 구필수와 타고난 천재이자 예비 스타트업인 20대 정식의 브로맨스를 그린 코믹 휴먼 드라마라고 합니다. 여기서 정동원은 극중 구필수 역을 맡은 배우 곽도원의 아들 구준표 역을 맡았다고 합니다. 정동원이 미스터트롯 오디션으로 스타가 된 뒤 이번에 드라마 출연을 통해 난생 처음으로 연기에 도전하게 된 것입니다. 정동원의 이러한 첫 연기 도전에 찐 파트너이자 오랜 연기 경험이 있는 장민호는 연기 조연을 했을지도 매우 궁금합니다. 장민호는 오래전 사랑과 전쟁과 가시나무새 등 여러 드라마에 출연해 연기력을 뽐낸 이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평소 정동원을 친가족처럼 아끼는 장민호이기에 정동원의 연기에 대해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고 생각됩니다. 정동원이 장민호처럼 연기, 노래까지 모두 다 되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성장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조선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뽕숭아학당 본방사수 이벤트 위해 열심히 사인 중인 우리 멤버들 기다려요 팬분들 이라는 글이 게재됐습니다. 이어 폼육과의 추억이 가득한 앨범 감사는 지금도 절찰리 판매 중입니다. 파운드 감사 앨범 파운드 포6 이미 구입하셨던 분들도 많은 후기 부탁드려요. 고 덧붙여졌습니다. 이번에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대기실에서 사인을 하고 있는 정동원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또 다른 사진 속 장민호는 사인한 자신의 사진을 들고 환히 웃고 있습니다. 한편 감사는 뜨거운 관심과 사랑 안에서 동고동락하며 반짝이던 6명의 트롯맨이 저마다의 방식으로 표현한 감사의 마음을 묶어 선보이는 앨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